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온 유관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오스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이오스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정확하게 이십삼 일 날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지지라인은 백이십일 선을 보되 이 이십일 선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상승의 일 파 그리고 이 파가 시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그런데 지금 지지 굉장히 이쁘게 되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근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여러분들이 조금의 시간만 더욱더 투자를 해주시게 된다면 이오스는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 매수는 조금 아니어도 매수를 준비하면서 차근차근 이 다음 스텝을 밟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부터 이 근거가 무엇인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근거 삼아가지고 카톡방에서는 보다 더 빠르게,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이러한 정보들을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매수와 매도 타점 역시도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조금이라도 쉽게 좋은 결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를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오스 현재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이오스, 최근에 여러가지 뭐 하드포크나 여러가지 이슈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하지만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그냥 이오스 하나만의 하드포크 이슈였다면 이만큼의 상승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이 정도로 올라갈 수 있었던 때에는 이더리움과 함께 움직였기 때문에 레이어 원으로 엮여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더리움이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같이 움직이는 이오스의 그림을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어서 이더리움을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근데 이더리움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최근에 이더리움 쪽으로 오 주 만에 순매수세로 연결이 되는 모습이 보여주었다라고 해요. 이게 뭔 소리냐? 이더리움 지금 저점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부터 매집을 하겠다라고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일까? 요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딱 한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정확하게 구월 삼십일, 오늘로부터 삼 일 뒤에 약 이조가 넘는, 한화로 친다면 천사백삼십 원 기준으로 대략 한 삼 조 조금 안 되는 수준의 옵션이 만기가 되죠. 어마어마한 양의 이 옵션 계약이다라고 알 수가 있는데 당연히 액수가 큰 만큼 시장의 변동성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 야, 옵션 만기일이면 아래든 위든 그 방향이 굉장히 크게 잡힐 텐데 어떻게 봐야 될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랬을 때 자, 아까 봤던 이러한 내용들이 엮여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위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최근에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계속해서 버틴다. 왜 그런지 봤더니 장기 보유자가 증가를 하기 때문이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수세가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시장의 피난처로 비트코인이 떠오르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금마저 빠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비트코인만큼은 대체제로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옵션을 만기를 앞두고 고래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아, 하락을 하는 거 우리 힘으로 힘들 수도 있겠다. 그러면 하락이 힘들면 올리면 되겠네. <laughs> 간단한 예시로 이천이십 년 주식시장을 놓고 봤을 때 공매도가 안 됐잖아요. 이때 선물옵션 만기일만 됐을 때 올렸습니다. 왜? 하방이 힘드니까 상방으로 터트린 거예요, 다. 이게 비트코인 시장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인 거고, 이더리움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매수세가 들어온 거고, 여기에 영향을 받은 이더리움 지금 계속해서 위쪽을 향해서 꿈틀꿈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어 되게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위치 이렇게 봐도 쌍바닥이고, 이렇게 수렴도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고, 하락의 파동도 이렇게 딱 봤을 때 거의 끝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 넥라인을 뚫었을 때 어? 야, 이거 되게 많이 갈 수도 있겠다 기대를 하면서 볼 수 있겠죠. 정확하게 제가 구월 이십삼일 날 지지라인 백이십, 이 위에 돌파하는 건 이십일선 돌파, 요때부터 기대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의견 변하지 않고 여러분들은 현재 과거보다 시간도 조금 더 흐르고 위에서 떨어지는 저항도 계속 다가오고 있으니까 요것만 조금 더 준비하시면 결국에는 순서의 차이는 있을 뿐이지 이오스로 재미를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지금 이 정도로 흔들린다라고 해가지고 오 퍼센트 먹고 만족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기다려고 이런 수익을 위해서 움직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겠죠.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쉽게 드려도 혼자 하는 거 쉽지 않을 거 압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아예 카톡방에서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이런 걸 기준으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들 제공해드리고 이를 바탕으로 매수와 매도의 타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냥 혼자 하기 힘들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이 카톡방에 입장을 하시면서 좋은 결과 쌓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카톡방엔 일 기방에 천이백십칠 분, 이 기방에 천팔십칠 분이 입장을 해주시며 총합 이천삼백 분 이상이 저와 함께 이 어려운 시장을 함께 헤쳐나가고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이유는 역시나 제가 드리는 정보들, 실시간 주요 외신 뉴스들과 공시에 대한 일정 그리고 차트에 대한 분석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또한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드릴 수 있는 이 넥스트 종목이라는 걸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 단순하게 뉴스만 좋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공시와 차트 모든 것들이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마련이 되었을 때 이 이천삼백 분이 동시에 여기서 들어가갖고 먹고 나오는 걸 저희는 이 넥스트 종목, 다음 급등 종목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 자, 구월 이십칠일 비트코인을 통해 가지고 작게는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수익에 대한 인증 내역인데 하루만인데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것 이외에도 최근 내역 구월 내역만 보더라도 자, 구월 이십삼일에는 리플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고요. 구월 이십일일에는 스텔라 루멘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고, 그 전에도 굉장히 많은 이러한 수익 내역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꾸준하게 하셨다면 많은 수익을 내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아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이천삼백 분과 함께 이 타점이 마련이 되었을 때 그때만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카톡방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다음 것 함께 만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아쉬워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카톡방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일단 들어오셔서 어떤 게 나오는지 함께 보시면서 마음에 든다? 참여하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일단 실시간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봐야지, 아, 나 이거 해봐야겠다 안 해야겠다 이 감이 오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지금 같은 시장에도 이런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카톡방 입장하시면 되는데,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칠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문자를 확인을 하고, 아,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려가지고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저 숫자 칠 하나로 굉장히 쉽게 쉽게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겠죠. 지금 이 비트코인에 대한 반등으로 수익 난 거에 이어가지고 다음 종목 역시도 구월 삼십일 변동성이 굉장히 강한 이벤트를 앞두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같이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이런 것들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칠 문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 모든 것들은 무료이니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